자, 그리고 다음은 펜타라벌 공격 하나만 좀 볼게요. 자, 갑니다. 일단 신속의 벌룬 안으로 들어가면서 클성 꺼내고요.
聖なる瞳が痛みを映した
지금 마녀가 천천히 오는데 이게 마녀를 잡기 위해서 처음에 초반에 시간을 많이, 예, 할애를 좀 해야 되는 게 좀 단점이긴 한데, 마녀 넣어 놓으면은 이런 게 좋은 것 같아요. 클성에다가. 물론 저는 공격하는 입장이었죠. 공격을 하는 입장이었고, 자, 지금 보면은 요렇게 해서 공격 잘 들어가고 있고, 자, 클성 잘 잡아주는, 네, 모습이고요. 공격은 이제 들어가죠. 자, 이렇게 해서 마녀까지 다 잡았고요. 소수의 아처로. 그 다음에 라벌 들어갑니다. 라벌 들어가지고 있고요. 신속 균형있게 쏴줬고요. 가운데 이제 그 인페르노 타워에 겹쳐서 신속이랑 분노 써준 거예요. 네, 요렇게만 되면 삼별 나올 거라고 생각은 했고, 워든 스킬도 이미 썼고, 뒤에서 바바킹, 아처킹, 자, 화력 조절 해주고 있고, 아처킹이 좀 더 빨리 잡았으면 아마 더 빠른 시간 안에, 예, 삼별이 됐을 거예요. 자, 인페르노 타워 두 개 무사히 부신 것만으로도 이 공격은 성공인 겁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아처킹까지 잡히고, 예, 남은 방타들도 아처타워까지 마저 부서지고 요렇게 다 잡힙니다. 요러면서 삼별에, 삼별하는 영상이죠. 역시 펜타라벌이 짱입니다. 십 홀 완파엔 펜타라벌이죠, 역시. 자, 물론 보고 계신 캐릭은 십 번에 랭크되어 있는 십일 홀인데, 이거 원래 매칭이 이 캐릭은 팔 홀, 팔 홀 매칭되는 캐릭이었어요. 그래서 십 번인데 사 번 들어가서 삼별을 한 거예요. 십 홀까지. 그런 효자 캐릭인데 뭐 요, 지금은 효자 캐릭이라고 볼 수는 없죠. 뭐 패치되고 상황이 좀 많이 어려워졌으니까. 네, 이렇게 해서 스타크, 예, 공격 성공하는 영상 되겠습니다. 아, 예, 펜타라벌, 예, 좋죠. 자.